간명 보세요. 이거는 상관격이 아니고 사주에 상관이 있으면 어떤 걸 봐야 된다. 여기는 두 개만 볼게요, 선생님. 정인을 봐야 돼요. 우리가 상관의 좋은 점이 너무 많아요. 나쁜 것도 얘기했지만, 그리고 이 시대는 상관이라는 게 개인의 능력이 중시되는 현 시대에는 2000년 이후에는 상관이라는 것이 되게 매력적인 역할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우리가 알고 있는 상관이라는 건 흉한 역할을 한다고요. 흉신이거든요. 길흉으로 나누면 흉이기 때문에 이 상관을 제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관을 제하는 게 음양으로 딱 맞는 거는 정인이죠. 그러면 정인이 상관을 견제한다. 폐인하면 뭐 때려서 상관을 제한다. 상관이라는 흉한 작용을 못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정인은 상관을 제해서, 그러면 나쁜 짓 못하게 가르치는 거니까 교화의 자격을 얻는다. 자격증을 얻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관이 정인을 만나면 가르치는 사람, 훈련시키는 사람이다. 거기에다 정인이 일간을 생하고 또 일간이 상관을 생하면, 그러면 상관 폐인이 되면서 지식적인 교육 분야의 자격증을 대개는 가져요. 그래서 상관이 정인을 만나면 여태까지 상관의 흉한 작용하고는 정반대의 모습으로 반항적이고 개혁적이고가 아니고 보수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보수주의자 된다. 선생님 보수적이잖아요. 정인 있어서. 그죠? 그 다음에 상관 폐인하고 정관까지 있다. 그러면 정관을 살리는 거거든요. 상관 경관으로부터 정인이 상관을 제해서 정관을 살려내는 거거든요. 이러면 이제 나라를 구하다라는 표현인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요? 국가에서 나라를 구해줬으니까 자격증을 줘요. 그것도 교화, 잘못한 거를 바로잡는 역할을 하는 그런 통제적이고 뭐 법 어긴 것을 다스리는 그런 형벌적인 자격이거나 아니면 아픈 것 이런 것들을 고치는 자격증을 나라에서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관 폐인의 정관이면 지배자, 기득권자, 과거 급제, 갱생교육자, 잘못한 애들을 뜯어 고쳐서 교화를 시키는 교육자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밑에 좀 보세요. 정관이 있고 정인이 상관을 제하여 정관을 구하면 나라를 구했으니까 제도권 진입은 되게 관직이에요. 선생님. 제도권이라는 게.
그래서 정관을 구하면 나라를 구했으니까 사법 분야, 뭐 변호사, 검사, 판사. 근데 정관을 못 구하고 상관 폐인만 하면 어떤 자격증이냐면 의학 분야, 의사, 뭐 이런. 의사, 약사, 한의사, 의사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정관을 구하면 그렇고요. 정인이 상관 폐인하고 또 상관 생재까지 한다. 그러면은 상관 폐인하면 자격증이거든요. 그러면 상관 폐인한 자격증을 가지고 생재, 돈벌이를 하니까 예, 대개 국가 자격증을 가지고 개업할 수 있는 그런, 대개 그게 뭐예요? 의사, 약사 뭐 이런 거죠. 변호사, 변리사도 포함되고요. 그러면 선생님 이게 쉬우냐? 쉽지 않아요. 이런 사람 사주 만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상관을 보면 상관이 재성이 있는가를 봐야 돼요. 정재든 편재든. 그러면은 상관생재라고 해요. 상관생재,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인데요? 내가 상관을 발휘해서 돈벌이로 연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관생재 그러면요, 이 재성이라는 거는 활동 영역이거든요. 벌이 영역, 활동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상관은 재성을 기뻐하니 생재의 역할로 이익 창출에다 밑줄 그으시고요. 상관은 그 목표가 뭐냐면요, 재성을 생하는 거예요. 돈 버는 거예요. 재성을 보면 상관은 변용하여 상생함이 지모를 발휘한다. 그러니까요, 상관 생재가 되면 머리를 써서 아주 이익에 기발한 아이디어, 꾀를 발휘를 해서 돈벌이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식신은 어떤 일을 한 가지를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고, 상관은 항상 변화하여 적용을 하는 게 상관이에요. 그래서 보세요. 밑줄 보세요. 상관이 재성을 만나면 응용력 발휘해서 마진, 이익을 남기는 재주를 가진다. 그래서 식신은 자기가 꾸준히 일한 대가만을 바래요. 상관은 거기서 꼭 마진율에 승부를 걸고, 아니면 영업을 해서 영업적인 요소를 가미해서 이익을 더 남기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상관이 재성을 보면 응용력을 발휘한다, 기술을 응용한다, 사업한다. 됐죠? 그래서 상관이 재성을 가장 좋아한다. 그 다음에 3번에 있는 건 선생님 그냥 읽어보세요. 너무 어려워요. 지금 여기서 얘기하기엔. 그리고 우리가 청와대를 출입하는 로비스트 만나기 어렵죠. 그래서 이거는 그런 사주가 있을 때 다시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요, 상관의 기신. 상관이 꺼리는 거. 첫 번째, 인성이 약하면 나빠요. 인성이 상관을 견제해야 되는데 인성이 약하면 상관을 견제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계속 공부를 해서 만학도가 된다. 그 다음에 인성이 쇠한 것도 나빠요. 그래서 인성이 약하면 상관, 경관하는 거를 막지를 못하죠. 힘이 없으니까. 인성이 약하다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요, 재극인을 당했다 그런 뜻이에요. 인성이 쇠하다 그러면 인성이 생을 못 받았다는 거예요. 관인의 생을, 관상생을 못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관이 있는데 인성이 약하거나 인성이 쇠하면 이것은 좋지 않다. 상관 경관을 막지도 못하고 인성이 쇠하면 자격을 가져도 써먹지를 못한다. 그 다음에 무인성은 더 나쁘겠죠. 그죠? 그래서 상관이 인성이 없으면 그 뒤는 좀 이상해요, 선생님. 그냥 상관이 인성이 없으면은 이제 몸만 써야 돼요. 배운 게 없어서. 그렇잖아요. 머리를 써서 공부를 해서 그거 가지고 자기가 능력을 발휘해야 되는데 인성이 없으니까. 예. 그 다음에요. 상관에게 나쁜 건 상관이 너무 많은 거예요. 상관 태왕. 그럼 상관이 태왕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자가 상관이 너무너무 많으면 일간이 보호되지가 않고요. 또 일간이 자기 부모를 보살피지 않는다. 그 다음에 선생님, 이 두 번째 줄이 이게 되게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실제로. 여자가 상관이 지나치면 자식 낳고 남편이 없어지며 자식은 나를 돌보지 않는다. 근데 이거는 함부로 말하시면 안 되고 그냥 읽어만 두세요. 근데 제가 실제로 상관 경관의 사주에 상관이 왕한 사람들은 결혼하고 되게 아들을 낳고 이혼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사주 감명한 여자분 중에 아직 서른인가에 왔어요. 근데 걔가 이제 상관 경관이 있었어요. 그때 어떤 역학자가 너는 결혼하면은 아들 낳고 이혼하게 돼 있다고. 그런 사람이 많으니까. 그래가지고 결혼도 안 한 여자애한테 막 그런 말을 해서 애가 막 화들짝 놀래서. 네.
선생님 이게 여자만 그래요? 남자가 이렇게 태광하면 그런 건 아니에요?
남자의 상관 경관은 이 표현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주에서 선생님 식상은 여자를 의미해요. 예. 식상은 여자를 의미하거든요.
근데 태왕하다는 의미가 천간에 3개 이상이에요. 천간, 지장간 다 3개.
다 해서 3개 이상이라고 할게요. 근데 오행으로 보면 선생님, 아, 이게 상관이 지나치게 왕하구나 하는 걸 느껴야 되는데, 그냥 제가 왜 매번 강의하는 거는 기초 강의잖아요. 그러면 아, 태왕이면 몇 개인데요? 태광이면 어떤 건데요? 그러면 그냥 아, 사주팔자에 3개면 <laughs> 많은 거다.
네.
예, 다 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요, 일간이 지나치게 근왕하면 상관이 하나만 있어도 상관이 왕이에요.
일간이 근왕.
인정되시죠? 예, 예. 그러니까 꼭 숫자도 하나만이다, 세 개다 이렇게 하는 건 그런데 그냥 지나치게 세 개가 있으면 아, 이건 태왕하구나. 네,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일간이 왕하면 두 개여도 하나여도 음,
없어도 상관은 생해요. 일간이 태왕하면 상관이 사주에 없어도 상관을 생한다고.
엄마
네. 그래서 무슨 역할을 하겠어요? 상관이 사주에 없는데도 일간이 지나치게 근왕하면 상관을 생해서 관을 극해요. 그 상관 경관하는 게 어떤 내용이죠? 여자인 경우는 남편을 고의 받들지 않는다. 남편을 째려본다. 그래서 남편을 안 받들고 어쩌고저쩌고 계속 상관 경관을 하면 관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관이 없어진다는 게 이제 되게 여자에게 일어나는 거는 남편이 없어진다. 이혼하는 거하고 남편이 직업적인 능력이 나빠진다.
돈벌이를 잘 못하는 거죠.
이런 거죠.
있어도.
네, 그래서 상관경관이 지나치면 이제 여자가 나가서 많이 벌어야 돼요. 네, 남편이 직업적인 능력이 많이 떨어져서. 그래서 상관경관이 있는 분들이 많이 싸워요, 부부가. 네, 여자 사주.
근데 그렇다면 여자는 남편이 무능력해지고 사회적으로 내가 활동을 잘하게 되면 또 다른 형태의 관은 괜찮은 거잖아요.
그럼 이혼하고 새로이 관을 만나는 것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직장.
상관경관이 있는 여자들은 직장을 많이 옮겨요, 선생님. 근데 이것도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요. 정인이 있으면 어떻게 했어요?
잘 되라잖아요.
그냥 꾸준히 다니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상관은 정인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많이, 예, 완전 통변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요, 상관이 꺼리는 것 중에 상관 상진. 거기 보세요. 인다에서 밑줄을 그으세요. 인다가 몇 개인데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알죠? 그러니까 선생님 보세요. 우리가 여기다 그림을 그릴게요. 여기 일간이 있고 여기 식상이 있어요. 근데 여기 정인이 있어요. 그럼 이제 정인이 상관을 견제를 하는 거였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정인이 너무 많아. 너무 많고 너무 왕하면 상관을 완전히 없애버리겠죠. 이렇게 되면 이 상관이라는 게 일간이, 나라는 일간이 내 능력을, 나의 기운을 밖으로 발하는 거거든요. 발설하는 거거든요. 나의 기운을 피어나게 하는 건데 이걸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되겠어요? 능력이 없어져요. 내가 뭔가를 표현하고 내가 뭔가를 밥벌이하는 내 재주를 피는 거를 인성이 너무 많으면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게 인다 원설이에요, 그러면?
상관이 아니요.
그거하고는 다른
상진 여기 지금. 네, 상관 상진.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정인이 너무 많아서 상관을 완전히 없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럼 결과가 뭐냐면요. 그냥 쉽게 말하면 무능력자, 무능력, 실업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요, 인성이 많아서 상관이 약해졌는데, 그러면은 이 상관이 또 견관에서 정관을 어느 정도 견제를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안 하니까 관이 또 일간을 상극을 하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정인이 너무 세. 상관이 확 죽었어. 그러면 내가 상관을 발휘할 수가 없죠. 네, 그런데 상관이 정관을 견제하지 않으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얘가 나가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내가 세상을 대응하는 힘을 가져야 되는데 그게 없단 말이에요. 그럼 이 정관이 다시 일간을 상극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더욱더 힘 없어지고 능력 없어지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세요. 대항력이 없어서 무능력자이다. 일간이 재주가 없는 거예요. 배운 건 있는데 재주가 없어요. 정인이 왕하니까 이것저것 많이 배웠겠죠. 아는 것도 많고 아는 척도 많이 할 텐데 재주가 없고 그 다음에 활동적인 성향을 안 가지게 돼요. 못 가져요. 그래서 상관 상진되면 소심하고 나약하다. 그래서 얘가 정관의 횡포를 당하는 거예요. 단체의 횡포, 국가의 혜택이 없어요. 그 다음에 4번은요, 선생님, 진상관이라는 게 그 진짜에다 써보세요. 다할진, 달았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런 것까지 우리가 알아내려면, 얘 진상관이야 이거 알아내려면요, 사주 공부 한 4, 5년은 하셔야 되는데 보세요. 이것도 무능력한 거예요. 근데 위에 거는 정인이 많아가지고 상관을 완전히 견제한 거고, 진상관은 일간이 신약한 거예요. 너무 신약해서 내가 상관을 발휘하다가 내 몸이 닳아 없어졌어요. 내가 막 일을 너무너무 많이 하다가 내 몸이 닳아 없어져요. 내가 아파요. 그래서 지치고 고단하고 노동에 의해서 몸이 망가진다. 그럼 대개 이럴 때는 일간이 신약하니까 정인이 일간 상생을 못한 거죠, 선생님. 그러면은 정인이 없다는 거니까 잘 배워서 배운 걸 써먹는 게 아니라 노동을 했을 가능성이 많죠. 근데 일간이 신약한 거예요. 그래서 지치고 과로하고 노동을 해서 몸이 망가지고 그래서 병이 나는 거죠. 그게 이제 진상관인데요. 이거를 뭐 안 할 수는 없고 이거 알아보기는 좀 걸릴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정인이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상관이 정인이 있어야 자격증을 갖죠, 국가에서. 근데 상관이 정인이 있어야지 공부한 것으로 자격시험을 봐가지고 그걸로 뭔가 자기의 재주를 발휘하는데 그게 아니라 편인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편인은 상관을 견제하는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대부분 이렇게 정식 자격증을 따기는, 국가 자격증을 따기는 어려운 거예요. 그럼 뭐 하냐면요. 보세요.
상관이 편인이 상관을 재화를 하면 공식적인 자격증 이외에 자격이 있어요. 대개 그래서 예체능이에요. 예술가가 많아요. 예체능. 그래서 예체능 아니면 기술 기능을 하는 기술자. 예체능을 하는 경우는 뭐 예술가, 디자이너 등등등. 근데 우리가 지금 이거를 기신편에 넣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시대가 편인, 상관이 편인이 있으면 그게 나쁜 거다 이렇게 말하기는 그렇지 않은 시대를 살아요. 그래서 기신이라고 하기는 원래 정통으로는 정인이 있어야 되지만 편인이 있으면 훨씬 기발한 아이디어, 예체능 이런 거 해서 지금은 잘 사니까 선생님들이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